카톡프사 심리, 넌 어떻게 지내? 신경쓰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자꾸만 신경이 쓰입니다. 이별 후 상대의 마음은 어떤지 궁금해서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그의 카톡 프사를 확인하고 있나요? 그래서 오늘은 카톡 프사에 어떤 심리가 숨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카톡프사 심리, 카톡프사 없애기. 이별하기 전에 밝은 사진에서 갑자기 다 지우고 기본 사진으로 바꿨다는 건 아무 말도 하기 싫고 누구의 위로도 필요 없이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심리가 반영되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갑작스런 이별로 인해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은 상태를 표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별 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런 카톡 프사를 사용합니다. 카톡프사 심리, 감성사진. 그 다음으로 많은 유형이 흑백사진이나 슬픈 느낌의 감성사진을 올리는데요. 자신이 헤어졌다는 것을 솔직하게 알리고 위로받고 싶은 마음, 동정심을 유발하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 오히려 자신의 심리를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털어버리기 때문에 이별에서 쉽게 벗어나며 빠르게 상대를 잊기도 합니다. 카톡프사 심리, 일상사진. 여행, 혼자 셀카 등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이는 일상사진은 너 없이도 나는 잘 산다. 헤어졌어도 난 충분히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다라는 식의 느낌으로 만났을 때보다 지금이 훨씬 좋다라는 식으로 상대는 낮추고 자신은 높이려는 심리가 녹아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런 스타일들은 겉으로만 강한 척 괜찮은 척 하는 경우가 많고 속으로는 마음이 여려 큰 상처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마음을 숨기기 위해서 이런 속임수를 쓰는 겁니다. 카톡프사 심리, 귀여운 사진. 헤어지고 나서 자신이 기르던 반려동물이나 귀여운 동물의 사진을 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진을 올리는 사람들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를 잃고 상처받은 심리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평소에도 물론 동물을 좋아했겠지만 연인과의 관계가 끝남으로 인해 사람은 배신해도 동물은 자신만을 바라보기에 그런 마음이 녹아있는 카톡프사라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스피티비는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